안녕하세요. 어, 부의 웃골농원입니다. 오늘은 밤, 상수리 밤묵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상수리 밤묵은 맛이 어떤 맛일까 아, 상당히 궁금한데요. 거의 이렇게 올해 상수리가 많지 않아서 예, 좀 양이 좀 작아서 밤하고 같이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웃골농원입니다. 자, 올해는 아, 상수리를 주웠는데요. 에, 상수리가 그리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아, 이 상수리하고, 상수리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어, 이 상수리하고 아, 밤하고 해서 묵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맛있는 묵이 될지 <laughs> 모르겠네요. 자, 일단은 그 기계로 일단은 기계로 일단은 그 껍질을, 예, 껍질 벗기는 걸로 해 보겠습니다. 자, 껍질이 어, 잘 벗겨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아, 껍질을 분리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껍질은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요. 올해는 그 상수리가 많이 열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아, 저희도 작년에는 그 망을 깔아놔서 한 두 포대 주웠는데 올해는 이게 전부입니다. 안 열은 것 같아요. 자, 껍질 안 벗겨진 것은 껍질을 벗기고, 자, 얼마 안 되니까 아, 이거 다시 한번 돌려야겠네. 자, 오늘은 이 상수리와 이 밤을 같이 넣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밤이 저희가 그 밤이 전문이라 밤이 있네요. 그래서 상수리와 밤을 넣고 어, 묵을, 상수리 밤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했어요. 음, 이 정도면 그래도 묵이 어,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자, 물을 자, 한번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되나?
자, 건더기는 거의 없이 이렇게 잘 분쇄가 됐습니다. 밤, 밤과 상수리 묵. 자, 일단은 이제 음, 요 씨앗에다가 따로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것을 한 번에 자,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자, 물을 한번 떠다가 또 넣고요. 자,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해서 음, 이 안에 성분이 다 빠질 수 있도록 지금 밤하고 밤 반, 어, 상수리 반 지금 했습니다. 주물럭 주물럭 세 번 정도 해야 것 같아요. 네, 이것이 죽을 수 있도록.
자, 작년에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상수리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 했는데요. 올해는 어, 올해 상수리가 덜 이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 이번에는 밤하고 같이. 자, 어, 이것은 이제 시원한 데다 놨다가, 예, 내일 아침에 물을 위에 물을 따라내고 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, 소금을, 소금을 좀 넣어보고요.
자, 이제 조금 묵게 되려고 하네요. <laughs> 묵을 한번 해 먹어 보니까요, 묵을 한 번에 너무 많이 해도 아, 먹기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만, 그 이번 같은 경우는 그 상수리, 상수리 한 칠백 그램, 또 밤 한 밤 칠백 그램, 깐밤, 깐밤을 넣는데요. 저희 같은 경우는 깐밤 작을 하면 조금씩 나트리 남아요. 그래서 그 모았다가 묵을 조금만 한번 해보는 겁니다. 밤하고 상수리가 만나면, 예, 묵 맛이 어떤 맛이 날까 궁금하네요.
자, 여주 거의 다 되어가는데 이게요, 호박 들깨기름 맛있게 냄새가 좋은 냄새가 나요. 자, 두 번 넣습니다. 자, 묵은 좀 잘 된 것 같아요.
자, 밤묵이 거의 완성됐습니다. 거의 다, 다 만들어졌네요. 와, 그 색깔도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.
자, 이렇게 두 묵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이제, 이제 했는데요. 좀 굳으면 아, 양념을 해서 한번 맛을 봐야겠네요. <laughs> 이렇게 그 밤, 밤 상수리묵을 해서 이렇게 썰어 봤는데요. 아주 맛있게 됐습니다. 상수리가 많이 없을 때는 밤하고 같이 해도 아주 그 묵이 아주 탄탄하니 아주 좋은 것 같아요.